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생을 지배하는 길 1권을 읽고 설명하겠습니다. 이 책은 생명의 실상 책을 출판한 한국교문사에서 출판되었고요. 생명의 실상 번역자이고 초대 광명회 회장이신 김해룡 선생님의 책입니다. 저자인 김해룡 선생님은 1925년에 태어나서 1974년에 광명회를 창설했고 생명의 실상에서 이야기하는 광명사상을 한국에 보급하는 데 평생을 보내셨고요. 2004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의 아드님께서 현재 한국교문사 사장님으로 계시면서 광명지라는 잡지도 계속 발간하고 계십니다. 생명의 실상 책이 절판된 것이 아니라 온라인에서 판매를 하지 않고 출판사에서 직접 판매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책이나 다른 책들도 한국교문사에 직접 전화하셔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광명회 초대 회장이셨던 고 김해룡 선생님이 광명지라는 이 월간지에 매달 글을 한 편씩 기고를 하셨는데요. 그 글을 엮어서 인생을 지배하는 길 시리즈로 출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처음부터 순서대로 꼭 읽어야 되는 것은 아니고 중간에 한 편 몇 페이지만 읽어도 완결성이 있는 내용입니다. 생명의 실상도 그렇고 이 책도 그렇고 비슷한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요. 인생의 모든 일이 자기 마음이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질병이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기 마음을 해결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생하고 있는 질병 문제에 대해서 도대체 어떤 마음의 문제 때문에 그런 질병이 발생하는지 쉽게 알 수 있도록 설명하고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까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실상 책에서 말하는 다니구치 마사하루 선생님의 가르침을 가르치는 곳이 대구에 있는 광명회라는 모임이고요. 현재는 모임의 규모가 좀 축소된 것 같은데 과거에는 규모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기적적인 일을 체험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광명회 모임에 나와서 당신의 삶에서 이런 문제 때문에 질병이 유발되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참회를 해보세요 라는 지도를 받고 참회를 하고 나서 질병이 나았다는 이야기들을 여기에 실어 놓은 것입니다. 눈이 보이지 않는 분이 오셨다. 오른쪽 눈은 완전히 보이지 않았고 왼쪽 눈은 어렴풋이 형체만 보였다. 지도를 받은 부인은 강하게 보기 싫다고 생각한 것이 실명의 원인인 것을 깨달았다. 그 자리에서 나와 마주 앉아 보기 싫어한 것을 참회하고 보기 싫어하면 눈이 보이지 않게 되기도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고마운 분이라고 상대를 향해 일념의 감사행을 했다. 감사행이란 감사합니다를 30분이고 1시간이고 계속 연발하는 것이다. 다음날 저녁 7시 뉴스 시간에 텔레비전의 화면이 환히 보였다. 병원에서 치료의 방도가 없다고 선언한 눈인데 참회와 감사행으로 27시간 만에 환히 보게 된 것이다.
보기 싫다는 것은 자기 주변에 미워하는 사람 있잖아요. 배우자나 시어머니나 직장 상사나 정말 미워하고 꼴도 보기 싫다라는 마음을 강하게 먹으면 그 방법은 두 가지가 있겠죠. 그 사람이 사라지거나 내 눈이 안 보이거나. 잠재의식에 그런 마음이 있어서 눈이 보이지 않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미워하는 그 사람을 향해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30분이든 1시간이든 계속 하면서 마음으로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회개를 한 것이죠. 그렇게 했더니 정말 보이지 않던 눈이, 실명했던 눈이 보이게 되었다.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믿겨지지 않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이거 말고도 암이 나았다든지 기적적인 일들이 여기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보기 싫다는 생각이 있으면 듣기 싫다는 생각도 있겠죠. 마찬가지로 듣기 싫으면 귀가 망가진다고 합니다. 귀가 아프게 되는 것이 자기가 아프게 될 수도 있지만 자기와 가까운 가족이 아프게 될 수도 있는데요. 특히 어린 아이가 있는 경우에는 부모의 업장을 받아서 아이가 아프게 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아이들은 개별적인 자아가 아직 많이 성장하지 못했고 부모의 무의식을 그대로 물려받기 때문에 부모가 부정적인 생각을 강하게 하고 있으면 아이들에게 질병이 나타나기 쉬운 것입니다. 어떤 부인은 4살짜리 아들이 중증의 중이염을 앓고 있는데 한쪽 귀는 심해서 듣지 못하게 될지도 모른다고 진단됐다. 귀에 고장이 생겼다면 듣기 싫은 마음이 있는 것이다. 무엇이 듣기 싫으냐고 물었더니 시어머니의 자기 자랑이 듣기 싫어서 항상 도망다니는 생활을 한다고 하셨다. 시어머니는 남편도 없는 농촌의 가난한 살림 속에서 아들을 대학에 보내느라 고생을 하셨다. 내가 이토록 어려운 일을 겪으며 아들이 대학을 나올 때까지 버티어냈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었다. 만나는 사람마다 붙들고 자랑하고 싶은데 누구도 들어주지 않는다. 그러니 만만한 며느리를 붙들고 자랑을 하게 되는데 며느리도 몇 시간씩 그 얘기를 들을 수가 없다. 며느리가 부엌으로 나가버리면 시어머니가 따라와서 다시 시작을 한다. 세월이 흐를수록 듣기 싫은 심정은 더욱 심해져서 몸서리가 처질 지경이었다. 그 무렵에 아들의 중이염이 시작된 것이다. 부인은 지도를 받고 깊이 뉘우쳤다. 시어머니의 노고에 충분한 보답을 못할지라도 자랑하고 싶은 그 마음조차 받아들이지 못했단 말인가 하고 깊이 반성이 되었다. 반성할수록 마음 아프고 죄송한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밤새 눈물로 참회를 하게 됐다. 시어머니의 노고에 감사를 드리고 지난날 도망쳐 다닌 자신의 허물을 진심으로 참회하자 아들의 만성 중이염이 하룻밤 사이에 깨끗이 나아졌다. 다음으로는 자궁암에 대해서 나옵니다.
자궁암이 걸린 부인은 광명회에 오셔서 지도를 받고 남편에 대한 불평불만이 원인인 것을 깨달았다. 남편이 일찍 돌아가시고 육남매를 혼자 키우며 고된 생활을 하게 된 것이다. 괴로움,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부인은 남편을 원망했다. 원망이 쌓여서 질병이 되는 유심소현의 도리를 깨우친 부인은 영계에 계시는 남편을 향해 일념의 참회를 했다. 그리고 남편 생전에도 불평 불만을 했지만 남편이 너그럽게 덮어주고 감싸주신 것에 대해 감사를 드렸다. 이 부인은 매일 오전 광명회에 나와서 수행을 하는 중에 얼마 안 가서 일체의 증상이 사라졌다. 진찰 결과 자궁암은 깨끗이 사라져 버린 것을 확인하게 되었다. 자궁암은 부부관계의 심각한 불화에서 오는 것으로 남편을 기피하거나 원망 내지는 미워하는 마음이 객관화된 것이다. 여자의 몸에서 자궁은 남편과의 사랑과 관련된 곳이잖아요. 그래서 남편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고 멀리하고 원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 마음이 자궁의 질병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남녀 관계의 문제이니까 여기서는 남편이라고 했지만 요즘 세상에는 결혼하지 않는 사람도 있잖아요. 남편이 아니더라도 연인이나 남녀 관계에 있어서 미워하는 마음이 생식기 쪽의 질병으로 드러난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가 미워하던 그 사람에 대해서 참회하고 감사행을 했을 때 그 질병이 낫게 된다는 것입니다. 재밌는 얘기가 쭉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관절의 문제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젊은 부인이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손바닥에 달라붙어서 펴지지 않는 4살짜리 딸을 데리고 왔다. 부인은 남편이나 시부모에게 지나치게 자기 생각을 주장하고 고집하는 편이 아닙니까? 고집쟁이는 제가 아니라 남편입니다. 남편은 제가 하는 일을 하나부터 열까지 잘못됐다고만 하는 분입니다. 그 부인은 남편이 하는 일은 모두 마음에 들지 않았다. 남편과는 대화를 하지 않고 입을 다물고 살아야 할 만큼 괴로운 나날인데 딸은 태어나면서부터 엄지손가락이 펴지지 않는다. 몸에서 오른쪽은 여성을 의미하고 엄지손가락은 어머니이다. 그것이 부드럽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어머니의 마음이 요지부동인 것을 나타낸다. 그 부인은 지도를 받고 남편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깨달았다. 불평만 하고 있던 것이 불행의 원인인 것을 깨달았다. 부인은 남편이 원하는 대로 해주기로 했다. 원하는 대로 해주면 불화는 존재할 수 없는 것이다. 부인은 자기 본의로 살아온 것을 참회했다. 부인의 생활에 변화가 온 지 사흘 만에 딸의 손가락이 자유자재로 움직이게 되었다. 그뿐 아니라 남편과의 화합도 동시에 이루어졌다. 결혼 7년 만의 화합이었다.
손가락이든 다리든 관절은 다 마찬가지인데 유연하게 움직여야 될 부분이 굳어 있다는 것은 사람의 마음이 부드럽지 않고 굳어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고집이 세다, 고지식하다, 고자가 굳을 고자입니다. 마음이 돌처럼 굳어 있고 움직이지 않는다. 그것을 닮아서 사람의 몸에 부드럽게 움직여야 할 부분이 굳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몸이 어디가 굳어있고 관절이 문제가 있다면 너무 자기 주장만 하고 고집을 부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한 것은 아닌지 그런 문제를 돌아봐야 하겠고요. 만일 어린 자녀가 관절이 굳어있고 아프다면 그 부모가 고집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카르마가 아이에게 가서 아프게 되는 것입니다. 관절이 굳어서 아픈 문제가 여기 또 나와 있는데요. 허리가 새우등처럼 굽은 노인이 있었다. 그 노인은 불평으로 나날을 보냈다. 부인도 자식도 모두 무능하게 보였고 항상 이만큼 사는 것도 내 덕인 줄 알아 라고 강조하며 살았다. 부인에게 불평을 하며 살아왔지만 알고 보면 그 부인 덕택에 밖의 일을 충실히 할 수 있었다. 잔소리를 해도 자식들은 한결같이 자신이 하는 일을 돕고 있지 않은가. 내 덕에 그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 덕에 오늘의 내가 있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며 불평이 감사로 바뀌어서 나날이 감사의 날이 됐다. 감사하며 사는 중에 감사할 일이 늘어나서 마침내 불평할 일이 하나도 없게 되었다. 그러는 중에 허리가 펴졌다. 감사하게 되고 수개월 만에 허리가 청년 시절처럼 곧바로 선 것이다. 다음으로는 질병이 아니고 인간관계의 문제도 나오는데요. 어떤 여성이 직장에서 자기를 자꾸 뒤에서 욕하고 중상모략하는 여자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고 있었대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유도 없이 중상모략한 사람이 잘못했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일반적인 사회의 상식으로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공부하는 마음의 세계, 의식의 세계에서는 뭐든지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과거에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험담하거나 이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내게서 나간 것이 내게로 돌아오는 것이 법칙이니까 오늘 누군가에 의해 자신이 괴로움을 겪게 되는 것은 지난날 내가 누군가를 괴롭게 한 일이 있어서 그것이 자신에게로 되돌아와서 괴롭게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화내거나 원망할 일이 아니다. 오히려 잊어버리고 있던 것을 깨우쳐주는 감사한 일이다. 중상모략을 받고 있던 부인은 용서하는 힘을 키워주려고 악역을 일부러 막고 나선 천사인 줄을 모르고 원망하고 미워한 나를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참회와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
그 기도를 시작한 지 열흘쯤 돼서 상대방 여성은 놀랍게도 내가 나쁜 사람이다. 내가 왜 당신을 그렇게 괴롭혔는지 모르겠다. 용서해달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사과를 하기에 이르렀다. 자기가 일방적으로 당해서 상대방을 미워할 수밖에 없었는데 사실은 그게 자신의 과거의 카르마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전생에 내가 그 사람을 중상모략했을 수도 있잖아요. 또는 현생에 자기가 누군가를 모함한 일이 돌아오는 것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자기가 알 수 없이 괴로움을 당하는 일은 대부분 카르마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 억울한 마음, 원망하는 마음을 멈추고 내 마음에 이런 무의식의 잘못이 있다는 것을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참회 기도를 했을 때, 감사 기도를 했을 때 그 문제들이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질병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모두 마찬가지인데요. 무엇이 문제인지 자기 마음에 걸리는 것들을 찾아서 해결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60이 넘은 노부인이 찾아와서 자신의 딱한 처지를 호소했다. 이 부인의 아버지는 일제시대에 인정받는 의사로서 부유하게 살았고 소실을 4명이나 두고 있었다. 그래서 이 부인은 소실에 대해 남다른 증오심을 가지게 되었고 6.25 때 월남을 했는데 하필이면 자신이 증오하던 소실 생활을 하게 되었다. 부친이 여성 관계가 복잡해서 부도덕하다고 심판해온 여성이 자신도 부도덕한 생활을 하게 되거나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것으로 똑같은 문제에 봉착하게 된다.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아버지가 첩을 둔다든지 바람을 피웠을 때 아버지를 많이 미워하게 돼요. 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미워하고 살다 보니까 자기가 그렇게 살게 되거나 자기 남편이 그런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 사람이 잘못했으니까 미워하는 수밖에 없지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면 내가 그 사람한테 피해주는 게 아니에요. 미워한다는 상념, 그 상념이 자기 마음에 쌓이고 자기 몸과 자기 인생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구를 미워하고 원망하든지 그것은 나 자신의 마음 안에, 나의 인생에 그런 것들을 창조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타인의 나쁜 행실을 미워하고 심판했을 때 그 내용이 바로 자기 잠재의식에 남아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것이 발현이 되어서 자신이 그 사람의 입장을 똑같이 경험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나쁜 행동을 해서 내가 미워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두둔하라는 것도 아니고요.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복수심, 원망 이런 것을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렇게 사는 것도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저 사람의 정말 마음이 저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런 행동을 하는구나. 안타깝다. 이런 사랑하는 마음으로 연민심을 가지고 그 사람이 뭔가 마음에서 깨우치고 행동이 바뀌기를 바라는 기도를 해줄 수도 있잖아요. 다른 사람의 좋지 않은 모습을 보았을 때는 그 사람을 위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를 해줄 수 있고요. 내 마음에 미워하는 마음이 남아있다면 내가 왜 그 사람을 미워하는지 좀 살펴보고 그 사람의 입장도 좀 생각을 해보고 또한 나도 그런 일을 저지를 수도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되겠죠. 인간이란 누구나 미숙한 측면이 있고 잘못을 저지를 수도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우리가 모두 마음이 밝아지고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는 기도를 하면 될 것입니다. 30대 사업가가 폐병을 15년 앓았고 심장질환도 있었다. 그런데 더 괴로운 병이 있었는데 음식을 먹을 수 없는 것이었다. 음식 냄새를 맡으면 얼굴이 노랗게 변하고 도너스 한 개 먹고 쓰러진 일도 있다. 당신 누군가의 밥줄을 끊으려고 한 일은 없는가? 하고 물었는데 과연 그런 일이 있었다. 그는 서울에서 맥주홀을 경영했는데 근처의 다른 맥주홀에 미성년자 출입을 허용하고 있는 업소를 고발했다. 이웃 점포가 문을 닫으면 자기 가게에 손님이 배로 늘어났다. 거기에 재미를 붙여서 같은 일을 자주 했고 돈을 꽤 모으기도 했다. 남의 밥줄을 조여버리니까 음식을 먹을 수 없게 된 것이다 라고 깨우쳐드리자 그 자리에서 깊은 참회를 했다. 정말 몹쓸 짓을 했다고 눈물을 뚝뚝 흘리기도 했다. 그 자리에서 20분간 참회를 했는데 이후에 음식을 무엇이든 먹을 수 있게 되었다. 우리 몸에 나타나는 것이 상징적인 것이라서 밥을 먹지 못한다는 것은 단지 소화기의 문제가 아니고 남의 밥줄을 끊는다 이런 의미가 있었다고 합니다. 상징적으로 생각해서 질병의 원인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술집에서 미성년자를 받는 것은 불법이기 때문에 신고하면 그게 맞는 것인데 왜 그게 잘못했고 아프게 된 것이냐. 이 사람이 어떤 의도로 했는지 그걸 보라는 것입니다. 순수하게 자신이 미성년자를 보호하고 싶은 깨끗한 마음으로 그런 일을 한 게 아니잖아요. 저쪽 가게를 고발하면 자기가 장사가 잘 되니까 저 사람은 돈을 못 벌어도 괜찮아. 나만 돈을 많이 벌면 돼. 이런 이기적인 마음으로 행한 일이기 때문에 그 의도가 돌아와서 자신의 몸에서 밥을 먹을 수 없는 질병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사회적인 규범을 가지고 불법이냐 합법이냐를 나누는 것은 겉으로 보는 것이고요. 그것도 참고해야겠지만 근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의도를 마음에 품고서 행위를 하는가가 더욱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법이라는 것이 완벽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선을 위해서 불법을 저지르는 경우도 있는 것이고 또한 모든 불법을 다 처벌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행동을 했는가, 그것이 그대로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자기 마음을 살펴보고 성찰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냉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0대의 여성이 찾아왔는데 다리에서 찬바람이 난다고 했습니다. 세상 만사는 마음이 객관화해서 나타나는 것이니까 냉랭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다리든 등이든 찬바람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되는 것이다. 병은 본래 없는 것이니까 병을 고치려고 하지 말고 냉랭한 생각을 따뜻한 생각으로 바꾸도록 하세요. 라고 안내했다. 남편에게 냉랭하게 대하면 그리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런 일이 있었다고 실토를 하셨다. 남편을 냉대한 것을 참회하고 냉정한 아내를 관대하게 받아준 남편에게 감사합니다고 하는 감사행을 30분쯤 하도록 권했는데 당일로 찬바람이 멎었다. 허리도 아팠는데 그것도 나아져 버렸다. 남에게 차갑게 대해서 자기 몸에 냉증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이런 것은 병원에 가도 별로 해결이 안 되는데요. 저도 이런 문제가 있어요. 제가 한 1년 전부터 특히 밤이 되면 배가 차가워서 잠을 못 자요. 그래서 배터리가 들어있는 전기 복대를 사서 그걸 두르고 잤거든요. 제가 이 책을 읽고 제가 남편과 아이들에게 너무 차갑게 대했구나라는 것을 반성을 했습니다. 최근에는 좀 심하진 않았는데 그게 좀 더 나아진 것 같습니다. 어떤 남자분이 뇌종양과 그로 인한 현기증, 시력장애 등 괴로움을 겪고 있었다고 합니다. 손 윗사람에 대한 불평, 불만, 원망, 미움 등의 부정적인 생각이 뇌종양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눈이 잘 보이지 않게 된 것은 누군가를 보고 싶지 않다고 싫어한 생각이 원인이 되기도 한다. 그는 형이 너무도 미웠다. 조금만 잘못하면 땅바닥에 꿇어앉아 꾸중을 들어야 했다. 길을 가던 중에 형의 노여움이 폭발해서 엉덩이를 강하게 차이고 논두렁에 쓰러지자 형은 논바닥으로 얼굴을 쳐박고 내리눌러서 논물을 마셔야 했다. 그런 일이 있어서 형을 미워하고 보기 싫어했었다. 그 일이 오늘의 뇌종양의 원인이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않았다. 이분이 겪은 일을 들으니까 정말 형이 정말 잘못했네요. 동생을 학대했던 형에 대해서 증오심이 너무 강해서 그 증오심이 머리 부분의 질병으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뭉뚱그려서 머리의 문제가 윗사람의 문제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제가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뇌종양이라는 것은 미워하는 마음이 단단하게 굳어지고 뭉쳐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고요. 뇌혈관이 굳어지거나 막히는 문제는 혈액이 오가지 못하고 소통하지 못한다는 뜻이잖아요. 연을 끊는다고 하죠. 자기의 부모나 윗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척을 짓고 소통하지 않고 살아오는 것이 뇌혈관 질환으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이 남자분의 형이 정말 나쁜 행동을 하고 학대를 했었는데 그런 일을 당하면 누구나 괴롭고 원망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책에서 늘상 이야기하는 것은 무슨 일을 겪든지 자기가 그런 나쁜 일을 겪었다면 언젠가 과거에 자기가 그런 행동을 했었다는 것입니다. 불평을 하거나 미워하는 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면 용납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상식 세계의 사고방식이다. 진실의 세계는 그렇지 않다. 일어나온 모든 일은 일어나오게 한 과거의 업에 의해 일어나온 것이다. 그러니까 불평하고 미워할 일은 하나도 없는 것이다. 가혹한 처우를 받았다면 가혹한 처우를 받을 만한 지난날의 업이 있는 것이다. 자신이 오계해서 온 것이니까 어떤 일이든 일어나온 일에 감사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불평하고 미워하면 그 업이 훗날에 괴로운 문제의 원인이 된다. 그는 진심으로 형에게 참회하고 용서를 구하고 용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행을 했다. 오전 수행에 참가한 지 3일째 되던 날 그의 눈이 확실하게 보이게 되었고 현기증도 사라졌다. 모든 일은 오직 마음을 반영하고 있을 뿐이므로 중병도 가벼운 병도 없는 것이다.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생각한다면 이해가 안 되죠. 종양이 사라지고 갑자기 아프던 증상이 나아지고 이해가 안 되는데요. 물질이라는 것은 마음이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마음이 바뀌면 물질도 변화한다. 우리의 몸도 변화한다. 그것이 자연스러운 이치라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다양한 질병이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양한 문제들을 겪고 살아가는데요. 이 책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마음을 돌아보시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평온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